더럽게 추운 어느 날 남산 근처에 도착했다. 날 떨어뜨린 서울예대 방송영상 전공에서 졸업작품 전시회를 한다길래 한번 와봤다.
그냥 왔습니다. 떨어졌지만.
오늘부로 서울예대에 대한 미련을 완전히 버릴 것이다. 그나저나 서울예대 대단하긴 한 것 같다. 졸업작품을 남산에서 상영하다니 재학생은 엄청난 자부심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. 상영하는 곳에 입장하니 사람이 엄청 많았고 대부분 서울예대 사람들이라 약간 불청객이 된 느낌이었다. 그렇게 약 6시간 동안 6개의 작품이 상영됐다. 학생이 만들었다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수준이 매우 높았다. 나도 할 수 있는데 아쉽다. 상영이 끝난 뒤엔 시상식과 부모님의 졸업 축하 영상 등이 이어졌다. 가장 재밌게 봤던 작품이 연출상을 받아서 너무 기분 좋았다. 부모님들의 졸업 축하 영상이 나올 땐 정말 기분이 묘했다. 졸업 작품만 봐도 영상에 대한 동기부여가 일어났지만 만약 합격하고 이 자리에 오고 시상식과 축하 영상을 봤다면 더욱 뽕이 찼을 것 같다. 미련을 버리러 왔는데 쉽지 않았다. 끝나고 나선 근처 명동에 가 진짜 맛있던 영양센터의 통닭을 먹고 길거리 음식을 먹었다. 탕후루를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사악한 가격에 또 먹는데 실패했다. 아무튼 미련 버리러 간 졸전, 결국은 미련이 더 생긴 것 같지만 영상에 대한 동기부여가 더 생겨 좋다. 며칠 후 내가 갈 대학에 기숙사 공지가 떴다. 기숙사 행이 유력한 가운데 필요한 서류인 3곱하기4 프로필 사진, 결핵 진단서를 구하러 바로 나갔다. 1년 전 혼자 만든 사진을 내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으나 최근 3개월 전 사진을 갖고 오라 해서 근처 사진관에서 찍었다. 역시 집에서 혼자 만든 것보단 3배 정도 나왔다. 그러고 나서는 엑스레이 찍어서 결핵 진단서를 받았다. 전부 준비하니 어느새 알바 갈 시간이 돼서 오랜만에 걸어갔는데 붕어빵의 유혹을 참을 수 없었다. 유치원생부터 봤던 붕어빵집이었지만 붕어빵의 크기는 점점 줄어들었다. 그래도 맛은 똑같았다. 알바 가기 직전 짧은 시간 동안 좀 행복했다.
무슨 그 옛날에 뭐죠? 그거 있잖아요. 그거 같아요. 네.
이후엔 평소처럼 알바를 하며 시간을 보냈다. 대학 가면 그만둘 텐데 너무 아쉽다. 그냥 평생 알바하면서 띵가띵가 살고 싶지만 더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만둬야 한다. 대학 가기 전 2개의 알바를 했다는 건 언젠가 득이 될 것이라 믿는다. 집에 오니 아무도 없었고 알바하는 데서 챙겨온 밥을 먹었다. 어쩐지 알바할 때 컨디션이 안 좋더니 다음날 감기삘이 확 왔다. 결국 정말 오랜만에 감기약을 받았고 이틀 동안 집에서 퍼자기만 했다. 추운 연말에 아프기까지 하니 너무 서러웠다. 건강하세요.